해가 바뀐 지 꽤 지났는데 인사를 늦게 올립니다. 어떻게 잘 지내고 계십니까? 저는 12월 내내 감기를 앓느냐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안 그래도 지나친 저퀄리티로 여러분에게 고통을 안기고 있는데 목소리까지 코맹맹이 소리가 나면 여러분에게 정말 심각한 거의 고문에 가까운 고통을 안겨드리는 게 아닐까 싶어서 영상을 자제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조금 컨디션이 올라와서 한 편을 찍어볼까 합니다. 아무튼 올해 갑진년인데 여러분 뜻하신 바 모두 이루시고 또 겨울철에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시고 행복한 한 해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전 세계적으로 올해 굉장히 선거가 많은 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현명한 선택을 하셔서 좀 더 좋은 세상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아무튼 오늘 이제 만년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만년필 얘기를 하자면 이렇게 긍정적인 얘기가 별로 없네요. 돈 쓴 얘기, 고장에 관한 얘기, 고생한 이야기, 뭐 사람들 시선에 관한 거, 쓰기 불편한 이야기, 뭐 그런 것들이 주를 이루게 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올 1월에도 새해가 되자마자 굉장히 만년필 때문에 한바탕 홍역을 겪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갖고 있는 펜 중에 이제 일본 펜 중에 하나예요. 이제 이게 플래티넘의 이제 그 프레지던트라는 모델 중에 하나인데 일부러 이제 새 필을 골랐죠. 이제 그 플래티넘이라는 모델이 새 필로 유명하다. 그래서 샀는데 뭐 왜 유명한지는 알겠더라고요. 아, 필기감 때문에 너무 고생을 많이 했어요. 야, 이 정도 필기감이면 유명 안 할 수가 없다. 왜냐면 한마디씩 욕만 해도 정말 세상에서 제일 유명한 펜이 되지 않을까. 물론 제가 이제 뽑기 운이 별로 안 좋았을 거라는 그런 짐작은 해봅니다. 이제 품질이 안 좋았다면 지금까지 유지되지도 않았겠죠. 좋은 만년필 메이커는 맞는데 제가 아마 뽑기 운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이제 필감을 만들기 위해서 유리컵에다가 몇 날 며칠 거의 한석봉 마냥 그렇게 열심히 긁어댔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필기감이 개선이 돼서 이제 조금 이제 쓸만은 합니다. 근데 여전히 마음에 들진 않아요. 웃긴 게 새 필인데도 가로획과 세로획이 미세하게 달라요. 이게 저한테 굉장히 <laughs> 스트레스를 주기도 해요. 왜냐면 세로획을 쓰면 굉장히 부드러운데 가로획을 쓰면은 약간 거칠거칠하거든요. 아니, 거칠려면 다 거칠던가 부드러우려면 다 부드러워야지. 바늘끝 같은 놈이 세로로 그으면 조금 낫고 가로로 쓰면 거칠고, 아, 이게 아주 한글은 세로 가로가 많잖아요. R을 써야 되는데 잘 나가다가 찌 긁다가 정말 사람을 짜증나게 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연마를 해가지고 좀 쓸만하게 만들어 놨더니 어느 날 뚜껑을 딱 열었더니 여기서부터 이렇게 잉크가 스며 나오는 거죠. 뭐 원인은 하나겠죠. 그 정도 되면. 아니나 다를까 컨버터가 이렇게 입구 부분이 쩍 하고 금이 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떡합니까? 새로 이제 컨버터를 갈아 껴야죠. 그래서 컨버터를 찾아봤더니 제가 한 대여섯 개 회사에 이제 컨버터를 가지고 있는데 그 대여섯 개나 되는 컨버터가 하나도 안 맞아요. 하나도 안 맞아. 아유, 얼마나 이 참 독특하고 모난 놈인지 안 맞아요. 안 맞아. 그래가지고 어떡합니까? 안 맞으니까 일본 거를 껴도 안 맞아요. 같은 일본 거를 껴도. 도대체 이게 뭔 경우입니까? 그래서 결국은 어떡합니까? 뭐 사야죠. 그래서 인터넷에 주문을 해서 제일 저렴한 걸로, 괘씸해서 비싼 건 못 사겠더라고요. 제일 싼 걸로 샀어요. 그래가지고 봤더니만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게 이제 플래티넘의 컨버터인데 특이한 건 이렇게 보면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다마가, <laughs> 일본말로 다마, 우리말로 쇠구슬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쇠구슬이. 그러니까 보통은 여기가 이제 플라스틱 막으로 돼 있어서 이렇게 딱 꽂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얘네는 여기다가 다마를 박아놨어요. 왜 다마를 박아놨느냐 찾아봤더니 다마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잉크를 굳지 않게 해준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같이 주사기로 충전해서 쓰는 놈은 이게 참 이게 갈구치거든요, 이 다마가. 그래서 정말 일본스럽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보면서 문제 해결 방식이 진짜 너희는 어쩔 수가 없구나, 민족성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 워터맨 보통 뭐 잉크를 쓰시면 굉장히 저렴하고 그러니까 범용성이 높은 잉크죠. 워터맨 잉크는 싸고. 그런데 거기에 설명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워터맨 잉크는 특별 성분을 첨가해서 잉크가 마르거나 굳지 않게 해준다. 곰팡이가 덜 슬게 해준다. 그래서 굉장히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다. 이런 설명이 나와요. 그러면 얘네도 똑같은 고민이잖아요. 흐름이 안 좋아. 자꾸 굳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첨가제를 넣어야지. 유화제를 넣거나 방부제를 넣거나 먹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거기다가 쇠구슬을 박아? 이게 제정신이냐고, 이게. 이 해결 방식이. 아, 나 보면서 야, 진짜 일본 놈 답다, 해결 방식이. 어쩜 이렇게 꽉 막혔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본 보통 전통 복장을 보신 분 알죠?
게다라고 하잖아요. 나막신. 이렇게 보통 조리라고도 하죠. 이렇게 슬리퍼. 엄지발가락하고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 이렇게 고리를 걸 수 있게 하는 슬리퍼 형식이 나무로 만드는 나막신이죠. 그러면 그걸 신어야 돼. 근데 아유, 우린 버선을 신고 있네? 그러면 보통 사람 같으면 그 문제를 어떻게 개선을 하겠어요? 아니, 나막신을 버리고 버선이 들어갈 수 있는 신발을 만들어야지. 버선에다가 홈을 만들어서 버선을 신고 나막신을 신게 만드는 그 정신이 제정신이냐 이 말이죠. 전 세계에서 버선 신는 나라는 많아요. 근데 일본처럼 그렇게 버선을 쪼개가지고 나막신을 신고 다니는 놈은 일본밖에 없다니까. 우리가 보통 일본 사람들을 비하할 때 쪽발이라고 하잖아요. 쪽발이란 말이 그 버선에서 유래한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육쪽 마늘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여섯 조각이 난, 그걸 쪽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버선이 갈라진 거예요. 마늘처럼. 그래서 쪽발이 된 거죠. 그래서 그 버선을 보고 이제 조선 사람들이 쪽발이 쪽발이 부른 데서 이제 일본 사람들을 비하하는 표현이 된 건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그 버선의 모양을 보고 쪽발이라고 부른 게 이제 일본 민족 전체를 지칭하는 말로 이제 바뀐 거죠. 이제 지금은 이제 그런 말을 이제 공개적으로 쓰지는 않지만 예전에는 그렇게 불렀단 말이에요. 이제 그 어원이 된 게 그 나막신 게다를 신은 그 버선 발을 보고 쪽발이라고 부른 데서 유래한 거죠. 이 해결 방식이 나아지질 않았어. 나아지질 않았어. 아유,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흔들어 보면 이렇게 구슬이 딸랑딸랑 거립니다. 근데 이렇게 있으면 그 사람 말로는 흐름을 원활하게 해준다 그러는데, 우리가 이렇게 쓰면은 구슬이 내려와서 입구를 막을 거 아니에요. 그럼 잉크 흐름이 더 원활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은 못하나? 그리고 세척할 때도, 그러니까 저같이 이제 이걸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라 이제 계속 주사기로 충전해서 쓴다 그랬잖아요. 그럴 때는 보면 쇠구슬 여기를 막아. 그래서 아무리 세척을 해도 요 끝에 쇠구슬 때문에 요 끝에 잉크 찌개가 다 빠지질 않아. 그래서 계속 흔들어주면서 쇠구슬을 계속 이동을 하면서 씻어줘야 돼. 아이, 물론 걔네들이 그러니까 누가 두 번 쓰래 그러면 할 말은 없지만, 아무튼 진짜 생각하는 게 어쩌면 이렇게 고루한지 꽉 막혔는지 모르겠어요. 쇠구슬을 박을 생각을 하다니 참 기상천외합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보면은 만년필이라는 게 형식이 두 개가 있잖아요. 이렇게 피스톤 필러 방식, 그러니까 주사기처럼 이렇게 잉크병에 폭 담가서 쪽쪽쪽쪽 돌려가지고 잉크를 빨아 쓰는, 그러니까 몸통에 충전이 되는 방식이 있고, 요거처럼 컨버터 방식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각기 장단점은 있죠. 근데 저는 이게 더 불편한 것 같아요.
뭐 다른 것보다도 잉크량은 좀 더 들어간다고 하는데, 근데 사실은 뭐 잉크량에 연연할 정도로 이렇게 많이 쓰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잉크량은 저한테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실용성에서 약간 떨어지는 게 뭐냐면 도대체 이놈 속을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잉크량이 안 보이니까 잉크가 속에 얼마나 들어있는지 알 수가 있어야 말이죠. 매일 쓴다 그러면 어느 정도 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 넣었어. 그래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꾸준히 써. 그러면 한 일주일에 한 번 넣으면 되겠구나 이런 감이 오는데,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많이 쓰지 않잖아요. 잉크를 충전했어. 한번 한 몇 줄 썼어. 나도. 그리고 한 일주일 시간이 흘러. 그리고 또 썼어. 나도 한 3일 있다가 또 한 번 조금 끄적였어. 사인 몇 번 했어. 그러다 보면 한 달 금방 지나가요. 그러면 느낌상 잉크를 넣은 지는 한 몇 달 된 것 같은데 쓴 양은 얼마 되지 않고, 그럼 잉크는 남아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자연 증발분을 계산해 보면 아, 이게 얼마나 남아있을까, 얼마나 쓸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뭐 매일 꾸준히 뭐 메모는 한다 그러면 뭐 크게 중요하진 않겠지만, 만약에 이 펜을 들고 어디 뭐 세미나나 어디 무슨 강의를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런 일정이 생기면 요 펜을 믿고 가기에는, 요 잉크량을 믿고 가기에는 불안하죠. 그래서 다시 잉크를 충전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잉크를 충전하려고 노브를 막 돌려보면 잉크가 꽤 나와. 한 10방울 이상. 10방울 이상이면 거의 노트를 몇 장을 필기할 수 있는 양입니까? 꽤 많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휴, 잉크가 많이 남아있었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로 불편한 게 뭐냐? 이 만년필 병에다가 펜촉을 담가서 잉크를 충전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여기까지는 잠겨야 그래도 잉크가 빨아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근데 만년필 병에 잉크량은 한 3분의 1이 남았는데 여기까지 안 잠기니까 잉크를 빨아 올리지를 못하네? 그럼 어떡해요? 잉크 또 사야지 뭐. 또 사서 새 병 한 반 정도는 쓰고 남은 3분의 1을 그 병에 따라서 새 병 정도 되는 그 양을 만들어서 또 쓰고, 그래도 결국은 3분의 1은 남겠죠. 그러니까 잉크를 깔끔하게 쓰지를 못해. 잉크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사야 돼, 잉크를. 대신 주사기를 쓰면 마지막 한 방울까지 꾹꾹 짜서 쓸 수 있다. 그런 점. 또 나같이 변태적 기질이 있는 사람한테는 펜촉을 깨끗하게 쓸 수 있다. 주사기를 이용했으니까 펜촉을 담글 일이 없잖아요. 펜촉 닦을 일도 없고 얼마나 좋아요. 새 것처럼 항상 반짝반짝하게 쓸 수 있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편의성도 있는 이런 컨버터 형식을 사랑한다. 다만 요 펜은 조금 아니었다. 그래서 컨버터를 알아보러 계속 꾸준히 다니다 보니까 조금 느낀 바가 있어서 오늘은 여러분하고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컨버터라는 것도 국제 규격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다 맞춰보니까 안 맞았잖아요. 그래서 이놈들은 개판인가 보다, 뭐 자기들끼리 그냥 아무렇게 생각나서 만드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얘네들도 국제 규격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규격이 있어. 그런데도 그따위로 만드는 거야, 이놈들이. 강제성이 없으니까. 쉽게 말해서 규격이 있지만 우리는 무시할래. 그냥 우리 거 사서 써. 애플 정신이죠, 한마디로. 이런 게 아주 충만한 놈이더라고. 하여튼 만년필 세상은 난장판이에요. 볼수록 개판이고. 아주 사람들 짜증나게 만들어서. 그래놓고 사람들이 만년필 안 쓰고 왜 만년필 안 쓰냐고 그러겠지. 그렇게 짜증나게 만들어 놓고. 어쨌든 간에 한번 규격을 한번 따져봅시다. 시간 관계상 하나하나 적느니 내가 아까 적어놓은 게 있어요. 요걸 보면서 얘기를 해봅시다. 짠! 컨버터 국제 규격. 어차피 우리 방송은 자막이 없으니까 내 손글씨로 자막을 대신합시다. 저퀄리티 방송에 알맞는 방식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글씨 못 쓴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제가 새가슴이라 그래요. 손이 떨려서 이렇게밖에 못 써요. 원래는 훨씬 잘 씁니다. 그러니까 메이저, 그러니까 이제 브랜드에서는 어떤 게 있냐, 뭐 로트링, 카웨코, 오토, 파버카스텔, 펠리칸, 온라인. 그러니까 독일 회사들이 국제 규격을 잘 따르네. 보니까 얘네들이 확실히 이 법률의 민족이야. 얘네들은 법을 잘 지켜. 그리고 몬테그라파, 오로라, 이건 이탈리아 회사네요. 얘네들은 게을러서 그런지 몰라. 따로 만드는 것도 귀찮은 거야, 얘네들은. 피에르 가르댕 프랑스 회사가 있고, 그 다음에 자바 모나미, 이거 우리나라 회사. 역시 하여튼 표준 민족이죠. 표준 너무 좋아해. 자바 모나미 우리나라 회사. 그 다음에 영웅, 진하오, 영생의 중국 회사. 얘네들은 내가 이제 따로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얘네들도 잘 만드네. 그렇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특이한 게 뭐냐면 같은 프랑스 회사인데 워터맨. 이 워터맨이 최근 제품이 국제 규격이 안 맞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예전에는 국제 규격을 따랐어. 그래서 국제 규격 컨버터를 끼워도 됐어. 근데 얘네들이 요즘 돈 맛을 안 거지. 아까 말했던 애플 정신이 충만해지면서 우리도 따로 만들래, 우리 거 사서 써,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제품들은 컨버터가 안 맞는데요, 국제 규격이. 그러니까 사서 써야 돼. 다행히 비싸진 않아. 그 대신 제가 워터맨 저기 엑스퍼트 3 때도 얘기했지만 얘네들의 품질 관리가 엉망인데 돈은 더 벌고 싶은가 봐요. 품질을 좋게 해서 더 팔면 되지. 컨버터 팔아서 돈 벌겠다고. 이해할 수 없는 놈들이에요, 이건. 하여튼 워터맨은 갖고 계시다면 사신지 좀 구형 펜이다 그러면은 국제 규격을 끼우셔도 되는데 좀 산지 최근이다 그러면은 요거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게 만년필이라는 게 되게 웃긴 게 뭐 식품처럼 상하는 게 아니니까 산 것은 최근이지만 만들어진 지는 꽤 오래된 펜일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애매해요. 그래서 결국은 껴봐야 안다. 그러니까 그거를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간단하게 얘기했는데 요거 그러니까 요 메이커들은 국제 규격이니까 서로 호환이 돼요. 그러니까 뭐 펠리칸 컨버터를 갖다가 모나미에 끼우셔도 되고 모나미 컨버터를 갖다가 몬테그라파에 끼우셔도 돼요. 그래서 혹시 책상에 이런 컨버터, 그러니까 카트리지가 굴러다니신다면 메이커 어떤 상표가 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건 어디에 끼워도 되겠구나 라는 걸 한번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 외의 것들을 뭐 제가 다 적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국제 규격을 사용하는 다른 브랜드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쓰는 범용성 있는 브랜드는 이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별 수 없죠. 뭐 사서 껴야죠. 뭐. 그래서 우리가 보통 만년필을 보면 유럽산, 뭐 일본산, 중국산, 뭐 우리나라 거 이렇게 보는데 이렇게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특징. 그러니까 한마디로 아까 말했다시피 일단은 엉망진창이고 난투극이고 하여튼 군웅할 것이다. 그냥 돈이 좋은 놈들은 자기 거 만들어서 난 달라, 그냥 우리 거 사서 써 이런 거고, 아니면은 좀 소비자를 생각하는 국제 규격 쓰고 아이 그게 뭐가 중요해, 그거 팔아서 얼마나 번다고, 만약 파는 게 더 중요하지, 이렇게 생각하는 브랜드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보통 일본산 같은 경우에는 애들은 따로 놀아. 와, 국제 규격 그런 거 몰라. 우리는 섬나라 사람이야. 우리 규격은 우리가 만들어. 갖고 3사도 다 달라. 이놈들은 자기들끼리나 통일이 됐으면 몰라. 자기들끼리도 다 달라. 하여튼간 마인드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얘네들은. 보면서 이번에 내가 일본제에 대해서 펜은 잘 만드는데 그 마인드, 디자인에 대한 거, 제품 철학에 대한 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본 계기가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다시피 중국제 있잖아. 얘네는 만악의 근원이야. 가격은 싼데 컨버터도 그냥 엉망진창으로 규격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갖고 세상에 막 싼 값으로 뿌려 막 그래갖고 그걸 사서 쓰는 사람들은 너무 혼동이 돼. 만악의 근원이야. 지금 만년필 시장을 흐려놓는, 요즘 싼 값으로 막 전 세계에 퍼져나가고 있긴 한데 규격도 다 다르고 호환도 다 다르고 국제 규격이긴 한데 같은 영웅끼리도 어떤 건 국제 규격이 맞는데 어떤 건 또 안 맞아요. 또 영웅 연생이 한 회사에서 나오는데 영생 거하고 영웅 거는 또 안 맞고 막 난리 부스 얘네들은. 그래서 야, 전 세계 어떻게 돌아가는지 몰라. 그냥 우리는 우리끼리 규격을 만들면서 살 거야. 그냥 너희들이 뭐라고 하든지 우리 신경 안 써. 완전히 중국인다운, 야, 중국스럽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여튼 요즘 컨버터 시장에 물을 흐리는 만악의 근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싼 값으로 전 세계가 퍼져나가고 있긴 한데 과연 그것이 지금 만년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이냐, 조금 저는 회의적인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중국제 만년필을 애용하시는 분들은 컨버터를 만약에 사용하신다 그러면 한번 호환이 되는지, 왜냐면 같은 메이커끼리 자기들끼리도 안 맞아요. 얘네들이 인구가 많아서 그런가 왜 이렇게 갈라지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막 삼국지를 너무 사랑하나 봐. 그래가지고 막 자기들끼리도 갈라져서, 아니 어떻게 한 브랜드에서 자기가 만든 건데 이 만년필에 맞고 이 만년필에는 안 맞냐고. 어떻게 그런 마인드가 어디서 나오냐고 도대체. 기가 막힌 놈들입니다. 아무튼 간에. 그래서 제가 조금 흥분을 했는데, 하여튼 뭐 컨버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규격이 워낙 다양한 관계로다가 가격에 부담이 안 되신다면 그냥 그 브랜드 사서 끼세요. <laughs> 뭐 국제 규격 이런 것도 좋지만 그것도 알아서 막 쓰는 것도 그냥 신경 쓰이고 하니까 하여튼 뭐 7,000원, 8,000원 이 정도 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사서 끼시고 한번 맞춰보시고, 그 다음에 굴러다니는 게 있다면 확인을 해서 이렇게 한번 호환이 되는지 보시고, 버리는 거 없이 다 한번 하나 버려도 플라스틱으로 만든 거고 또 잉크 자체도 화학물질이고 그러니까 다 환경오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껴서 말끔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한 해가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올해도 즐거운 펜 생활 합시다. 또 뵙겠습니다.